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왔습니다. 네, 글토크입니다. 그냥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얼굴 생김새가 다 다르듯 아픔 또한 사람마다 다 다릅니다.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면서 힘든 사람에게 함부로 말하면 안 되는 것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예를 들어 너 임마 그거 가지고 그러냐 설마? 아니면 누구나 다 힘들어, 안 힘든 사람이 어디 있어 라고 뭐 말할 수는 있어요. 하지만 자신이 그 사람으로 살고 있는 것도 아니고 그 사람의 인생을 살아본 것도 아닌데 이런 식으로 말하는 건 정작 힘든 사람에게는 그냥 모든 게 개소리일 뿐이겠죠. 우리의 삶은 각자 아픔의 무게도 다르고 무엇이 어떻게 이루어졌든 그냥 지금 내가 힘든 삶을 살고 있으면 아무리 떠들어도 내 자신이 제일 힘든 거예요. 그건 어쩔 수 없습니다. 내 인생이 지금 죽을 것 같이 아픈데 정말 미안하지만 남이 힘든 게 눈에 보일까요? 그래서 나에게 닥친 상황들이 크든 작든 그 크기의 문제가 아니라 그냥 아, 왜 나만, 왜 나한테만 이런 일이 생기지? 아, 힘들어, 힘들다 라는 생각밖에 안 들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 때문에 우리는 우울해지고 심해지면 우울증에 걸리게 됩니다. 어떻게 보면 정말 슬픈 일이죠. 이런 일들이 생긴다는 것 자체가 나도 좀 그냥 편하게 행복하게 살고 싶은데 그냥 다 필요 없고 그냥 평범하게 살아가고 싶은 건데 그냥 정말 그거 하나인 건데 그게 안 되는 거잖아요. 그러다가 정말 운이 좋게 며칠 잘 지내다가도 이 자식은 갑자기 말도 안 되게 튀어나와서 과거의 일들이 떠오르고 또 그렇게 후회 속에 살아가고 있는 나를 자책하고 또 울고 힘들어지죠. 이런 생활이 반복되면 정말 정말 힘들고 진짜 거지 같은 일이죠. 그런데 우리가 이런 마음을 완전히 없앨 수 있을까요? 분명 완벽한 완치는 힘들 거예요. 누구나 살다 보면 우울할 때가 많으니까. 하지만 제일 첫 번째로 해야 되는 건 병원을 가서 상담을 하고 꾸준한 치료를 받아야 합니다. 저는 일단 혹시 사람들 눈치 때문에 망설이신다면 지금 이 영상을 당장 끄고 바로 병원 예약을 잡으셨으면 합니다. 평생 나와 함께 할 것도 아닌 타인 때문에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나를 잃으실 건가요? 아니죠. 그러니까 정말 진지하게 생각하시고 힘들겠지만 지금 내가 우울증인 것 같다고 느끼시는 분들 상담만이라도 받아보셨으면 해요. 왜냐면 자기 관리를 잘하는 유명인들은 일부러 일주일에 한 번씩 병원에 가서 상담을 하고 이야기를 나누면서 자기 멘탈을 관리한다고 합니다.
그만큼 그냥 누구나 갈 수 있는 거고 어려운 거 아니고 이상한 건 더더 아니니까 망설이지 말고 우리 얼른 고고 합시다. 팩트는 남들이 우리를 그렇게 신경 안 써요. 그러니까 눈치 보지 말고 나 자신을 위해서 움직입시다. 아셨죠? 자, 여러분, 지금부터는 제가 우울감에 빠지거나 우울감이 갑자기 몰려올 때 제가 이겨냈던 방법으로 이야기를 마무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만약에 우울감이 슬금슬금 올라옵니다. 그러면 일단 피할 수 없기 때문에 그냥 받아들여야 해요. 명상할 때처럼 심호흡을 하면서 좀 웃기긴 하지만 제가 제일 잘하는 나 자신에게 이야기를 시작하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돼요. 아이고, 또 왔어? 그래. 괜찮아. 좀 쉬다 가. 좋지? 근데 내가 좀 바빠서 너랑 놀아줄 시간이 없네. 하고 무엇이든 바로 시작해야 합니다. 이게 중요해요. 바로 시작하는 거. 청소를 하든 운동을 하든 춤을 추든지 일단 육체적으로 할 수 있는 무엇이든 하다 보면 정말 어느 순간 그 우울 친구가 재미가 없어서 금방 사라지더라고요. 그러면 놀랍게도 나에게 놀러오는 횟수도 줄어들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제가 느낀 건 그냥 내 자신을 있는 그대로 인정하고 받아들일 때 모든 것이 좀 편안해지더라고요. 그리고 여기서 한마디만 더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때는 그랬고 지금의 나는 다르다고. 맞는 말이죠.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이 과거의 내 자신과 똑같은 사람으로 살고 싶은 분은 없잖아요. 그리고 지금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 분도 없으니까 이 영상을 보고 있는 거겠죠. 혹시 지금 이 순간에 저는 깨달았어요 라고 하시는 분이 있다면 지금도 충분히 괜찮습니다. 아주 대단한 거예요. 결국 오늘부터 이제 과거가 된 거잖아요. 그럼 된 거예요. 괜찮습니다. 우리는 그때는 그랬지만 지금은 아닙니다. 그때 나는 취약했지만 지금은 아니잖아요. 지금의 나는 타인과 안정적인 관계를 맺어도 충분할 만큼 우린 적당히 불완전하고 적당히 완전한 거죠. 우리 여러분들 이제부터는 자기 자신을 믿어주셨으면 합니다. 아니 그냥 믿어주세요. 앞으로 잘 부탁한다고, 난 널 믿고 열심히 한번 살아보겠다고. 분명히 힘들 때는 있을 겁니다. 하지만 우리는 어제보다 오늘 더 튼튼한 마음을 가지고 단단해지는 중입니다. 그러다 보면 어느 순간 누군가를 위해 위로해주고 있는 자신을 만날 겁니다. 파이팅!
You don't even know me. You don't even know my name. You don't even know me. Why you saying shit? You don't even know me. Why you playing games? Galaxies and universe. Tried everything to make you work. We can't stop. No, we can't.